네, 안녕하세요. 닥터대디 가득이 아빠 이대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닥터대디 하윤이 아빠 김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에서도 뭐 아이들이 많이 다치게 되는데요. 다치게 되면 상처가 나고, 상처가 나면 소독을 해줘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님들이 뭘 가지고 소독을 해야 되는지 소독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소독이라는 거가 무슨 얘기죠?
일단은 뭐 소독이라는 개념과 살균이라는 개념 두 가지 정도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소독이라는 거는 뭐냐면 상처가 났을 때 병원균이 상처에 붙거든요. 그럼 이 병원균을 제거해 주는 것을 소독이라고 하고요. 살균이라는 것은 이 여기에 있는 정상적인 어떤 그 정상적인 균을 포함한 어, 모든 균을 다 죽여서 여기를 무균 상태로 만드는 것을 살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이러한 개념들이 천팔백구십 년도에 영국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다리 절단에 대해서 수술을 하고 나면 육십 퍼센트 정도가 죽었다고 그래요. 너무 많은 숫자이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후에, 어, 오스트리아에 있는 의사가 어, 어떤 것 때문에 그런가, 얼마나 죽는가를 또 봤대요. 그랬더니 영국에서는 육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미국에 있는 펜실베니아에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 네, 그리고 오스트리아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정도 너무 많이 죽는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어, 수술을 하곤 하는 도구라든지 손을 씻는 어, 이런 개념들이 생기기 시작했고요. 상처에 대한 소독의 개념이 그때부터 좀 더 발달했다고 돼 있어요.
뭐, 어, 유식하신데요.
그쵸?
아, 네.
사람 항상 공부를 해야 됩니다.
상처는 크게 우리가 멍이라고 불리는 타박상, 그리고 쓸린 상처인 찰과상, 그리고 베인 상처인 절상, 그리고 찔린 상처인 자상, 그리고 찢어진 상처인 열상으로 구분을 하는데, 이 중에서 찰과상과 열상이 더러운 상처가 굉장히 많아서 소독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경우에서 더러운 상처라고 얘기를 하는데, 더럽다라는 얘기에는 뭐 여러 가지 병균에 감염될 그 어떤 환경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이물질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런 상처가 났을 때 뭘 해야 되죠?
소독을 해야 되죠.
소독을 해야 되는데, 소독 전에는 이런 이물질을 제거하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응급실에서는 생리식염수를 이용을 해서 세척을 많이 하는데요. 어, 가정에서는 생리식염수 비치해 놓은 가정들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흐르는 수돗물에 잘 씻어내면 됩니다. 세척의 원칙은 손으로 상처를 대지 않고 흐르는 물에, 어, 흐르는 물을 이용을 해서만 그 이물질을 제거해 주면 됩니다.
소독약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소독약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 응급실에서 많이 사용하는 몇 가지 소독약을 저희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응급실에서 사용하는 것과 약국에서 혹은 편의점에서 편하게 구할 수 있는 동일한 제제들을 같이 갖고 왔어요.
네. 네. 네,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거는 과산화수소수가 있고요. 이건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거고, 이거는 약국에서 쉽게 구입하는, 할 수 있는 과산화수소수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는 우리가 빨간 약이라고 보통 부르는 베타딘.
네. 맞아요. 이거는 같은 건데 약국에서 구해온 거고요.
똑같은?
뭐, 네.
예, 이름은 뭐 포비돈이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알코올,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알코올이고요. 이거는 약국에서 사용, 사오셨죠?
네.
약국에서 사용하는 소독용 에탄올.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좀 뭐 생소한데 히비탄이라는 그런, 어, 소독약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약품, 그 소독약 중에서 가장 흔한 이름 알코올이죠.
네.
어, 알코올 병원에서 사용하세요? 소?
네. 간간히 사용하고 있어요.
음, 언제 사용하시죠?
어, 이거를 당장 환자한테 쓰지는 않고요.
네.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사실은 어, 살균 작용 때문에 의료용 도구를 세척한다든지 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상처에 직접 닿게 되면 굉장히 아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굉장히 강력한 그 살균 효과 때문에 특히 얼굴 같은 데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어, 같은 알코올인데 소주로 쓰면 안 돼요?
아, 소주요. 소주를 사용을 안 하죠. 왜 안 하는 줄 아세요?
어, 먹어야 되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알코올이 살균 효과가 있, 소독 효과가 있으려면 물과 알코올의 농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지 소독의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맞아요.
그,
소주는 그러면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상처에 뭐 이렇게 영화 같은 데 보면 뭐 알코올을 가지고 소독을 하는데 이거는 조금 틀린 거죠. 엉덩이에 주사를 놓을 때 주사 부위를 소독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것도 사용할 때 주의점이 있죠. 알코올이 마르면서 소독 작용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소독을 한 이후에 바로 닦아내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베타딘이라고 얘기를 하는 빨간 약 있죠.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어, 이 베타딘은요, 어, 요드라는 성분이 이제 살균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일단 이 작품은, 어, 이 알코올에 비해서 여러 가지 광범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약간의 그 착색 효과가 발생한다라고 해서 얼굴에 사용하지는 않고요.
예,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포비돈이라고 부르는 용액 자체가 요오드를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임산부라든지 혹은 너무 어린 아이들한테 사용한다든지 피부에 광범위하게 상처가 있어서 요오드 흡수가 많아지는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일부분 사용하는 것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과산화수소라고 얘기하는 이 제품은 보통 어, 굉장히 강력한 살균 효과 때문에 어, 사용이 되고는 있지만, 이거 역시 피부 상처 주위에 사용을 하게 되면 피부의 정상 조직의 사-, 그 재생에도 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상처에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통 이 제품은 언제 사용하냐면 피 딱지 같은 것들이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그럴 경우에 피를 그 피딱지 같은 걸 제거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비탄이라고 있습니다.
뭐 정확한 명칭은 클로로헥사딘이라고 얘기하죠.
네, 맞습니다. 클로르헥사딘이라고 얘기하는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이러스에 대한, 어, 소독 효과도 있다라고 해서 얼굴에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거 역시 독성이 있기 때문에 눈 주변에는 사용을 하지 않는 것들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이 클로로헥사딘은 의료용 장비를 세척할 때 많이 사용하는 걸로 돼 있어요.